자, 아홉 번째 유형입니다. 자, 삼 차 방정식의 세 근이, 근이 조건이 주어질 때 미정계수 구하기, 그냥 미정계수 구하기인데, 어, 뭘 이용해라. 어, 세 근이, 세 근을 우리가 항상 어, 세 근의 조건이 뭐 주어질 때든 아니든 어쨌든 간에 세 근을 미지수로 놓고, 미지수로 놓고, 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든 아니면 우리 그 근이라는 건 대입하면 참이니까 그 대입하면 참이라는 걸 이용하든 항상 우리가 해야 될 거야. 그냥 방정식의 근 그러면은 일단은 먼저 뭐야? 가정, 어, 가정하여 첫 번째 대입을 하든지, 두 번째 우리가 이제 이용하는 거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자. 요렇게 이제 둘 중에 하나를 이용하는 거야. 거의 대부분이. 그죠? 물론 이제 지금 여기서는 우리가 배운 게 이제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대입하는 거하고 근과 계수의 관계밖에 배운 게 없으니까 이 두 가지를 이용하는 거고, 그거 외에 뭐 다른 방식으로도 이제 그 근을 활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근을 가정을 해서, 일단 가정하라는 얘기는 어, 문자로 표현을 하라는 얘기죠. 근데 그 문자로 표현할 때 이 문제 유형에서는, 아홉 번째 유형에서는 뭔가 이렇게 세근의 비가 주어진, 비가, 아이고 발음이 안 되네. 비가 주어진다든지 아니면 뭐 연속한 세 정수다라는 이런 조건을 준다든지 아니면 뭐 조건도 좀 다르게 줄 수 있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연속한 세 정수 꼭 이렇게 안 주고 뭐 두 근, 아, 뭐 한 근이 뭐 다른 근의 두 배고 또 다른 근은 세 배다. 뭐 이런 식으로 줄 수도 있고 두 배, 세 배, 뭐 그러니까 비처럼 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조건을 줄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우리가 이제 어, 가정해서 문자로 표현을 해서 이 두 가지 대입을 하는 게 제일 첫 번째 할 일이에요, 원래는. 그죠? 그런 것도 우리가 생각해주고 그 다음에 근과 계수 관계도 이용을 해줄 수 있으면 해줘라. 이런 것들 확인을 좀 해봅시다. 자, 팔백이 번이고요. 삼 차 방정식의 세근의 비가 일 대 일에 삼일 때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서 근을 하나를 알파로 잡으면 그 다음은 이 알파, 삼 알파 되는 거죠, 뭐. 그죠? 그러면 그냥 세근을 그냥 다 구할 수 있다. 왜냐면 세근의 합을 아니까. 그죠? 근과 계수의 관계. 그 세근 다 더하면 얼마다? 십이다. 따라서 이거 육 알파잖아요. 어, 그럼 알파가 이네. 그러면 세근이 다 나왔죠. 이랑 그거의 두 배 사랑 어, 그거의 세 배 육이랑 이렇게 세근 나왔으니까, 자, A는 이제 둘씩 곱해서 더하는 거죠. 그죠? 자, 둘씩 곱하면 팔이랑 사, 육에 이십사랑 이, 육에 십이 이렇게 더하면 되겠고요. 그러면 사십사인가요? 그리고 자, B는 우리가 이제 어, 부호 바꿔서 이거 곱해서 부호 바꾸는 거죠. 그지? 그럼 곱해서 부호 바꾸면은 팔, 육에 사십팔.
마이너스 사십팔. 그래서 얘네 둘이를 더해달라 했네. 정답은 마이너스 사. 요렇게 구하시면 되겠죠. 어, 이해되시죠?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아요. 다음 팔백삼 번이고요. 발음이 잘 안되네. 팔백삼 번이고요. 자, 세근이 연속한 정수일 때라고 했죠. 어, 그러면 우리 이런 건 연속한 정수일 때는 어, 일 차이 나는 수잖아. 다 일 차이. 어, 그러면 또 세 개니까 하나 알파, 하나는 알파 마이너스 일, 하나 알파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이제 세근을 놓으라는 이거죠. 그럼 셋이 더하면 삼 알파죠. 세근의 합. 그죠? 그게 얼마다? 어, 일이다. 그죠? 일, 일이다가 아니라 삼이다. 잘못 말했네. 삼이다. 그래서 알파가 일이다. 어, 알파를 계산해버렸어. 그죠? 그러니까 알파가 일이면은 오, 다 나왔네. 영하고 일하고 이였네요. 그러면 A는, A는 자, 둘씩 곱해서 더하래매. 이거 영이고 이거 이고 요거 영이고 그러면 이가 되겠고요. 자, B는 자, 셋 다 곱해서 부호 바꾸라 했는데 셋 다 곱하면 영이잖아. 어차피. 어, 영이네. 그래서 A 마이너스 B를 하면 어, 정답은 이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어렵지 않네요. 음. 자, 다음으로 가봅시다. 자, 팔백사 번이고요. 팔백사 번은 음, 삼 차 방정식 세근 중 두 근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서로 다를 때라고 했네. 자, 두 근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다. 그러면 하나는 알파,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놓고 또 다른 하나는 뭐, 뭐 다른 건 뭘로 놓을까? 베타라고 놓을까요? 그러면 이렇게 셋이 더하면 베타가 되잖아. 그죠? 그 세 근의 합이 일이죠. 그러니까 베타가 일이야. 그냥 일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여기서 이제 세 근의 합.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더한 거, 하나씩 더한 거, 요거분의 요거, 하나씩 더한 거 이해되죠? 하나씩 더한 거 일이죠. 어, 그거 바로 나오면 돼요. <laughs> 그죠? 자, 그리고 어, 셋 다 곱하면, 이거 다 곱하면 마이너스 알파 제곱인데 그게 이제 요거분의 요거의 부호 반대니까 마이너스 십육이라서 자, 알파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즉 무슨 얘기냐면 얘가 사면 얘는 마이너스 사고 얘가 마이너스면 얘가 사니까 결국에 나머지 두 근은 사하고 마이너스 사입니다. 이렇게 구한 거지 뭐. 됐나요? 어, 그럼 K는 어떻게 하라고? K는 둘씩 곱해서 더하래매요. 어, 그러면 봐봐. 요렇게 둘이 마이너스 사랑 요렇게 둘이 플러스 사니까 없어지죠. 어, 그리고 요거 둘이 곱한 마이너스 십육이 정답입니다로 가는 거지. 됐나요? 어렵지 않죠? 간단하네, 생각보다. 어, 다음 이게 끝이네요. 이번 유형은.